안녕하십니까? 네, 여기는 콩밭입니다. 아직 콩을 수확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콩밭에 보면 아주 이쁘게 새싹이 올라왔습니다. 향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이 식물이 국화과의 개똥쑥입니다. 개똥쑥 가을 모습입니다. 이 개똥쑥은 쑥 종류지만 쑥이 뿌리가 죽지 않는 다년초인데 비해서 2년초입니다. 가을에 이렇게 싹이 나와서 겨울을 나고 내년에 씨앗을 맺고 죽습니다. 네, 이름과는 달리 진한 향이 상당히 좋고요. 독성이 없습니다. 식용과 약용할 수 있는 유용한 식물입니다. 향이 진하기 때문에 단용으로 조리해 먹기보다는 생선탕이나 조림 같은 데 넣어 먹는 게 좋고요. 다른 산야초와 섞어서 발효액을 만들거나 또 잘 말려서 차로 우려 마셔도 좋습니다. 이 개똥쑥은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약재식물이고요. 강력한 항암 효과가 밝혀진 식물입니다. 미국의 연구에 의해서 암 환자의 부작용은 최소화하면서도 기존 항암제보다도 훨씬 높은 항암제 개발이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식물입니다. 네, 약재명을 청호 또는 황화호라 하고 지상부 말린 것을 약재로 씁니다. 맛이 맵고 쓰며 찬성질이고 독성이 없습니다. 네, 한의학에선 옛날부터 말라리아라고 하는 학질 치료에 써온 약재입니다. 학질의 원충을 억제합니다. 중국의 교수가 한방에 기록된 학질 치료작용을 근거로 말라리아 치료제인 아르테미시닌이라는 성분을 추출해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식물입니다. 네, 이 개똥쑥은 항암작용이 뛰어난 약초입니다. 암세포에만 작용하는 효능이 있어서 부작용 없는 암치료 물질로 알려졌습니다. 기존 암치료와 함께 이 개똥쑥 복용을 병행하면 효과가 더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개똥쑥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면역력 향상과 피로회복, 체력을 개선하는 데 좋은 약재입니다. 해독작용이 뛰어나서 간에도 좋은데 간염 등 간질환에 좋고요. 빠른 숙취 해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며 당뇨에도 좋은 약재입니다. 네, 월경불순이나 냉대하, 생리통, 산후하열 등 여성 건강에 좋은 약재이고요. 위장 건강에 좋아서 위벽을 보호하고 위산과다, 위염, 위암 등의 효과가 있고 담즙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장운동이 활발해져서 숙변을 제거하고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항균과 살충작용이 뛰어나서 각종 염증과 피부질환에 좋고요. 가래를 제거하고 기침을 멈추게 하며 천식 등 기관지 질환에 좋은 약재입니다. 네, 바람에 콩꼬투리가 흔들려서 소리가 많이 납니다. 이 개똥쑥은 지상부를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하루에 5 내지 10g 정도씩 달여서 이용합니다. 네, 찬성질의 약재이기 때문에 마른 대추나 참당귀 같은 따뜻한 약재를 혼용해서 이용하는 게 좋고요. 임산부는 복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개똥쑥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